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보다 더 파란만장한 삶이 또 있을까요? 형제들의 손에 종으로 팔렸을 때 이미 바닥을 쳤다고 생각했는데 최선을 다하고도 억울하게 누명을 쓰고 감옥이라는 더 깊은 나락으로 떨어졌으니 말입니다. 이쯤 되면 누구라도 비관적인 생각을 하게 되고 삶에 대한 의지가 사라지고 말 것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어디에도 요셉이 원망하거나 비관했다는 말이 없습니다. 그는 종으로 보디발의 집에 있을 때에도 죄수로 감옥에 있을 때에도 그저 묵묵히 자신의 할 일을 할 뿐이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그런 요셉과 함께 하셨고요. 그가 손을 대는 일마다 다 잘되게 하셨고 가는 곳마다 사람들에게 신뢰를 받게 하셨습니다. 일상이 억울함 그 자체이지만 하나님 앞에서 겸손히 자신의 할 일을 하는 요셉의 성실함이 오늘을 살아가는 나의 삶의 태도가 되어야만 합니다. 누구나 살다가 보면 어려운 일, 감당하기 힘든 일을 당하게 됩니다. 그러나 그럴 때마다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나를 홀로 내버려 두시는 분이 절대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하루 담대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훈련되어 세워지기까지 나를 훈련하시고 연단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하고 기대하는 마음으로 주어진 삶에 최선을 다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하면서 우리 모두 파이팅! 호!